후보입니다. 먼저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여러분께서 어떤 한준호를 원하십니까?
월간 진도 보고서 저 들고 있습니다. 이게 왜 없습니까? 이거를 보통 배임이라고 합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께서 전략가가 되라고 하시면 저는 전략가가 되고 천사가 되라고 하면 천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4기 민주정부의 꿈을 이루겠습니다. 함께 싸울 준비가 되셨습니까?
언론개혁의 선봉장, 민주당의 호위무사, 위대한 당원의 든든한 선택, 기호 7번 한준호 후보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네, 한준호 후보의 연설 끝까지 들으시고 그때부터 투표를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한준호 후보의 연설 끝까지 들으시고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8월 18일이 됐고 마지막 연설자로 나서게 됐습니다. 즐거우십니까? 당원 주권 시대를 여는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 함께 하시는 것은 기쁘지 않습니까? 어차피 마지막이니까 파도를 한번 타볼까요? 제 왼쪽부터 제 오른쪽까지 대신 일어나지 마시고 팔가? 네, 어차피 축제입니다. 한번 놀아봅시다. 자, 왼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선창으로 민주당 화이팅 하면은 화이팅 하면서 힘차게 파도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민주당 화이팅! 민주당 화이팅! 민주당 화이팅! 당원 주권시대 화이팅! 네, 이것이 우리 민주당 당원들의 힘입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제주에서 이곳 서울까지 오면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 청년들의 목소리를 들었고 대구 경북에서 정말 푼푼이 모아서 당원 활동을 하고 계시는 우리 당원 동지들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모님들의 쓴소리도 함께 들었습니다. 이것을 모아 저 한준호 비록 정치 4년 됐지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성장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김대중 대통령님 서거 15주년을 맞았습니다. 제가 MBC 노동조합에서 언론 장악에 맞서 싸우던 그날 제게 노동조합을 들어가라고 했던 선배들 이야기를 들으면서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인생이 파탄날까 두려웠습니다. 사흘 뒤 8월 21일이면 저와 함께 싸웠던 동지 이용마 기자의 오죽입니다. 저희들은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용기를 냈습니다. 돌아가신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두려워서 나서는 것이 아니라 두렵지만 나서야 하기 때문에 나서야 된다. 그것이 진정한 용기라고 했습니다. 저 한준호 절대 돌아서지 않고 용기를 내서 나설 때 절대 피하지 않겠습니다. 우린 광복절에 참담한 꼴을 봤습니다. 광복절이 시작되던 00시 국민의 방송이라고 외치는 KBS에선 기미가요가 흘러나왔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승만을 찬양하는 다큐멘터리가 나오고 오전 내내 일본 음식을 소개하는 프로그램이 방영됐습니다. 공영방송이 권력의 손에 놀아나고 일본을 찬양하는 정권 밑에 있으면 그 꼴이 나는 겁니다. 이제 MBC, TBS, EBS 저는 두렵습니다. 그 상황을 겪어봤기 때문에. EBS가 장악돼서 우리 아이들의 영향을 미치면 어떡합니까? 그들의 머리에 친일 사상이 들어가면 과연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언론개혁을 해야 되고 언론 장악에 맞서 싸워야 되는데 그 선봉에 저 한준호를 세워주시겠습니까? 저는 어제 서울시당 당원대회에서 그동안 하고 싶었던 마음의 이야기를 여러분께 드렸습니다. 제가 왜 최고위원회에 나왔는가 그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지난 2022년 3월 8일 저희는 대선 선거 투표일을 하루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때 대선 후보의 수행실장으로 있었던 저는 말없이 홍대 버스킹 거리에서 계단에 앉아있던 대통령 후보 이재명 후보를 바라봤습니다. 안쓰러웠습니다. 변방에 있던 그가 대통령 후보가 돼서 내일 그의 삶이 결정되는데 저는 그 모습이 안쓰러웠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저희의 패배가 결정됐을 때 저는 다시는 지지고 싶지 않았고 제 수행실장의 임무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면 저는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저 한준호에게 대선 승리를 통해 수행실장의 임무가 마무리될 수 있도록 힘을 실어주시겠습니까? 언론 개혁을 내리고 언론 장악을 맞서 그 임무를 해냄으로 인해 사기 민정부를 여는데 이재명 대통령을 만드는 그 문을 활짝 열어 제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의 선봉장이 되겠습니다. 기호 7번 한준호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기호